雁思来，天北。
기러기는 북쪽 땅을 생각게 하고
真愁满水南。
다듬이질 수심은 강남에 가득하네. 쓸쓸하다.
萧条，
가을의 쓸쓸한 기운.
秋气，
느낌.
味，
늙지 않다.
未老，
이미.
已，
잘 알다.
深谙。萧条，秋气味。
쓸쓸하여라, 이 가을 기분.
未老已深谙。
늙지도 않아 이미 알아버렸네.
萧条，秋气味。未老已深谙。
쓸쓸하여라, 이 가을 기분. 늙지도 않아 이미 알아버렸네.
夕照红于烧。
석양은 타는 불보다 더 붉고
晴空碧胜蓝。
맑게 갠 하늘은 쪽빛보다 푸르네.
兽行云不一。
동물형상 구름은 하나같지 않고
宫市月初三。
활처럼 굽은 달은 초삼일이네.
雁思来，天北。
기러기는 북쪽 땅을 생각게 하고
真愁满水南。
다듬이질 수심은 강남에 가득하네.
萧条秋气味，
쓸쓸하여라, 이 가을 기분.
未老已深谙。
늙지도 않아 이미 알아버렸네.
夕照红于烧，晴空碧胜蓝。兽行云布衣，宫市月初三。雁思来天北，征愁满水南。萧条秋气味，未老已深谙。
석양은 타는 불보다 더 붉고 맑게 갠 하늘은 쪽빛보다 푸르네. 동물형상 구름은 하나같지 않고 활처럼 굽은 달은 초삼일이네. 기러기는 북쪽 땅을 생각게 하고 다듬이질 수심은 강남에 가득하네. 쓸쓸하여라, 이 가을 기분. 늙지도 않아 이미 알아버렸네.